안녕하십니까, 지알맨 이형건 팀장입니다. 아, 오늘 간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정말 많은 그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요즘에 영상이 안 올라오냐, 그리고 심지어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 그리고 전화 주시는 분들도 어, 최근 영상이 없어서 뭐 최근 근황이 궁금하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지금 굉장히 큰 변화의 어, 태동을 느끼면서 어, 영상을 조금 강제적으로 쉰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상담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을 또 확인시켜 드리고 뭐 계약하고 이런 과정들도 있었겠지만, 어, 요 그 몇 달 전에 대출이랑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이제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기준금리나 이런 것들이 너무 높게 올라가면서 어떤 영상을 찍어야 할지 갈피를 못 잡았던 부분도 사실 있었습니다. 이 대출을 좀 더 자세히 다뤄볼까, 아니면은 요즘에 최근에 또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안전운임제나 표준운임제 이런 것들을 다룰까 생각을 했었고, 저희가 이제 영상을 기획하고 있는 것들은 계속 있습니다. 이 기획 되는 영상들을 전부 다 이제 실질적으로 촬영을 해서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도록 노력해 볼 테니까요. 구독 해제하지는 말아주시고요. 네, 구독이랑 이런 것들 잘 누르고 계시면은 언젠간 또 도움이 되는 즐거운 영상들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최근에 이제 질문이 가장 많이 들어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번호판 쪽이었어요. 표준 운임제로 이제 전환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정부에서 지금 한번 칼을 뽑았죠. 그래서 영업용 번호판으로 장사하는 사람들을 이제 다 없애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선전포고를 한 것처럼 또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 갖고 정보를 조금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영업용 번호판이 어떤 방식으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 영업, 영업용 번호판이 어떤 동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변천사가 어떻게 됐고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떻게 될지 부족한 제 지식으로 조금 해석을 해봤습니다. 번호판의 최근 동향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최근 동향을 알기 위해서는 그 전에 알아왔던 뭐 번호판의 역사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정확히 번호판이 언제 제대로 통용이 됐냐 이렇게 살펴보면은 해방 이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하고 그 오 년 뒤에는 바로 또 육이오 전쟁이 있었잖아요. 이 전쟁 끝나고 나서 오십삼 년부터 정확히 이제 이 번호판이 좀 정착이 됐고, 사실 그 이전의 역사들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번호판이 어떤지가 가장 중요하니까, 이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번호판은 결론적으로는 구십오 년도에 이제 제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히 따지면은 승용차 번호판까지 포함하면은 구십육 년도지만 영업용 번호판에 한정돼서는 구십오 년도에 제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그런 차량이 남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본 적은 없는데 구십사 년 이전의 영업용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 번호판을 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구십오 년 이후로부터는 계속 노란색 번호판이 적용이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그 배자 넘버가 추가가 되면서 지금의 번호판 체계를 확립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번호판의 역사보다는 제일 중요한 게 번호판의 금액이잖아요. 이 금액 변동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드리고자 하는데, 이 차량 번호판 중에서 영업용 번호판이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발급이 제한되기 시작합니다. 원래 이제 영업용 번호판을 어떻게 발급을 받았었냐? 내가 이제 이 차량 가지고 영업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무제한으로 발급을 해줬습니다. 또 수가 너무 많아지다 보면은 하나의 먹거리를 두고 또 치열하게 싸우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래서 시장의 경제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제 발급 제한을 걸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 영업용 번호판의 대략적인 금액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생겨났을 때가 뭐 한 오백, 육백, 칠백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막 한 이천까지도 올라가고 그랬었죠. 근데 번호판이 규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 영업용 차량이나 이런 것들을 별로 관심에 없어 하다가, 그러다 사람이 없으면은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다가 이후에 코로나나 이런 것들 때문에 갑자기 이제 또 치고 올라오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고점을 찍고 이제 또 다시 내려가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정부 관련해 갖고 대책이 또 나오기도 시작했는데, 이 정부 대책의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 이 임대 혹은 이제 뭐 번호판 때문에 중간에서 돈 떼먹는 사람들을 다 없애버리겠다라고 이렇게 칼을 뽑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 부분은 그 전체 이제 영업용 번호판에 적용되는 부분은 아니고요. 일단은 첫 번째로 트레일러 번호판을 좀 저격을 해서 얘기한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뉴스나 매스컴에서 이제 때리는 보도들을 살펴보면은 영업용 번호판 관련해 갖고 임대를 하는데 이천에서 삼천 정도의 돈이 들어간다, 지금 이렇게 많이 광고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잘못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트레일러 한해서만 지금 이천이나 삼천 정도의 임대 번호판이 들어가는데, 사실 이 트레일러 번호판보다 더 압도적으로 많은 분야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일 톤 혹은 이제 삼 점 오 톤, 뭐 팔 점 오 톤, 원 쓰리, 이십오 톤, 여기도 이제 영업용 번호판이 들어가거든요. 이, 여, 이 지금 이 일 톤에서 이십오 톤 사이의 영업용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임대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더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어, 지난달에 이제 저희가 최저가로 진행을 했을 때도 뭐 한 삼백팔십, 뭐 한 사백 요 정도 순에 이제 임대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사실 뉴스 보도와는 조금 거리감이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업용 번호판을 좀 더 자세하게 뜯어 보려고 하면은 두 가지의 그 존재가 있다고 다들 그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하나는 이제 개인 소유, 개별 번호판이라고 하죠. 이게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임대, 법인 번호판에서 이제 그 임대를 하는 요 두 가지의 방식이 있는데, 아, 사실 이것도 지금 개별과 임대의 좀 변천사를 알아야 이 사장님들께서 조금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먼저 이제 개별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톤수가 사 점 오 톤까지만 제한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지금 중형 트럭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아시는 분들이나 혹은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오 톤이랑 오 톤 트럭이랑 뭐가 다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사실상 내부에 차량 설계도나 이런 것들을 좀 열어보게 되면은 사 점 오 톤이랑 오 톤이랑 진짜 다를 게 없습니다. 다만 이제 숫자만 다를 뿐이에요. 근데 이게 왜 사 점 오 톤이랑 오 톤이랑 나눠놨냐? 그 당시 때는 개별 번호판 쓰는 게 사 점 오 톤까지가 끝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개별 번호판이 어느 순간부터 이제 십육 톤까지 사용이 어, 허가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사 점 오 톤, 오 톤 이 차량의 톤수들은 사실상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뭐 오 톤에다가 그 축을 달아갖고 뭐 팔 점, 최대 팔 점 오 톤, 구 점 오 톤, 혹은 이제 십삼 점 오 톤 요렇게까지 이제 증톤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 말고도 영향을 미쳤던 것 중에 하나가 임대 번호판의 매매 금지 조건이 또 하나 있습니다. 어, 임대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개별 번호판과는 다르게 법인에서 소유하고 있는 번호판을 내가 일정 금액의 돈을 주고 매달 얼마씩 주면서 빌리는 것을 이제 뜻하게 되는데요. 이 임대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인에서 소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법인 업체에서 적게는 뭐 두세 개, 많게는 이제 뭐 한 몇백 개까지 소유하고 있는 법인 업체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매 금지라고 했던 것은 뭐 한두 개 이런 게 매매 금지가 아니고요. 번호판을 이십 개를 가지지 못한 법인 업체는 애초에 거래하지 못하도록 이제 막아버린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떤 상황을 불러일으켰냐 하면은 법인 업체 중에서 번호판을 뭐 예를 들어 갖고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이제 쓰는 법인 업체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법인 업체들이 이제 내가 다섯 개 중에서 아, 한 개는 저기 딴 쪽에다 팔아야겠다라고 하면은 그 매매가 금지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은 이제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은 한 개를 팔지를 못하니까 그 법인 전체를 다 팔아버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어떤 법인 업체에서 만약에 어 누군가한테 이 번호판 다섯 개를 통째로 다 넘기면서 팔았는데 이 번호판 다섯 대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차주가 아닌 다른 분에게 또 넘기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또 머리가 아파지고 골치가 아파지고 하는 경우가 생기는 건데, 이 정부 대책에 대해서 제가 뭐 왈가왈부할 수 있는 그런 위치는 아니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얼마든지 낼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이제 제가 뭐 정시색이나 이런 것들 뭐 내는 건 아니고요. 좀 더 효율적인 방안으로 어, 이 부분을 완화해 주면 차주분들에게 좀 미미하게 영향이 가지 않을까. 지금처럼 막 크게 이제 뒤통수를 얻어맞거나 이런 상황이 조금 줄지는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굉장히 많은 좀 불만인, 불만 아닌 불만을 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찌됐든 그런 것들도 있는데, 사실 이제 그 개별과 임대 그 변천사를 쭉 살펴보다 보면은 개별이 뭐 스스로가 뭐 바뀌어 왔고 임대가 이렇게 바뀌어 왔고 했던 것들도 있지만 사실 외부 요인이 좀 가장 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보통 이제 저희가 작년을 좀 찍어갖고 이때는 진짜 화물업계에 거의 피바람이 불었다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먼저 첫 번째로는 그 요소수 사태가 또 터졌었죠. 유로 오, 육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환경 문제가 굉장히 많이 대두되다 보니까 자동차에서 발생되는 질소 산화물이나 아니면은 기타 몸에 안 좋은 물질들을 조금이라도 억제하고자 어, 첨가했던 것들이 요소수였어요. 근데 이 요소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디서든 구하기도 쉽고 만들기도 쉬웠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요소 자체가 수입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요소수 대란이 한번 일어났었죠. 이런 것들도 이제 그 번호판에 조금이나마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랑 다르게 요소수를 굉장히 많이 먹다 보니까 요소수가 부족해지면은 당연히 이제 아, 내가 화물 일을 더 이상 하지 못하겠구나 해서 그 화물차 번호판이나 이런 것들 내놓는 사람들이 더 많을 거고, 그리고 이제 법인 쪽에서도 화물차를 운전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시세가 좀 내려가거나 그렇지 않았을까. 이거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는 진짜 꾸준하게 계속 유류비가 인상이 됐죠. 화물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의 대부분 경우에는 진짜 이 유류비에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유류비가 비싸지면은 그만큼 이제 내가 일을 하더라도 남는 게 없어지고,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유류비가 육백 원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그래도 조금만 뭐 허리띠 졸라매면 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데, 기본적으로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기름통이 최소 이백오십 리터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많게는 뭐 이백 리터, 이백 리터 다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오백 리터를 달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요. 특히 이제 이십오 톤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오백 리터가 아니면은 사실 이백 리터의 기름통은 의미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단순하게 계산해서 내가 한번 기름 넣을 때마다 몇백 원씩 차이가 나다 보면은 이게 모이다 보면은 엄청나게 큰 돈이 됩니다. 특히 이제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정말 열심히 살기 위해서 화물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유류비 인상이 굉장히 크나큰 타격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류비가 너무 많이 인상돼서 더 이상 내가 화물업을 할 수 없다. 마찬가지로 이제 요소수나 이런 것들 때문에 관뒀, 관뒀듯이 어, 유류비 인상으로 인해 갖고 이제 화물일이나 이런 것들을 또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요. 여기에 이제 지금까지 뭐 요소수나 유류비 인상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번호판 금액이 내려가는 요인이었다 하면은 이제 또 번호판이 올라가는 요인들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 갖고 코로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번호판 금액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코로나 시국이 터지면서 많은 분들이 집에서 나오지 않게 됐습니다. 집에서만 있다 보니까 이 집에서 내가 유흥거리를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쇼핑을 또 많이 하시고, 아니면 홈쇼핑 많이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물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면은 물량이 많이 늘게 되면은 화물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벌어갈 수 있는 돈이 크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화물업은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다른 업종이 계속 죽어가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어, 내가 추가적으로 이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화물업에 종사할 수밖에 없겠다, 이런 판단을 또 하신 겁니다. 그러면은 화물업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되겠죠. 이때부터 이제 번호판 금액이 엄청 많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사실상 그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십구 년도 정도의 이제 임대 번호판 금액을 보면은 임대 번호판 금액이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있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코로나가 이제 마무리되기 전 뭐 작년 한 구월, 시월 달쯤에 이 임대 번호판 금액을 보면은 임대 번호판의 시세가 오백오십에서 한 육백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어, 대략적으로 이제 체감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다른 요인으로 꼽힐 수 있는 게 번호판 금액이 이렇게 엄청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또 떨어질 만한 요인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은 대출 제한이죠. 그 우리 강원랜드 발 어, 대출 규제가 엄청나게 터지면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만들어낸 채권을 믿을 수 없는데 대한민국 사기업이 만들어낸 채권을 믿을 수가 있겠느냐.
이것 때문에 이제 채권이 거래가 정말 안 되기 시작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대출을 받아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피해를 또 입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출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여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미국에서 물가 잡겠다고 지금 금리를 엄청나게 올렸죠. 이 금리 올린 상승 요인이 우리나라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서 똑같이 이제 금리가 올라가게 된 겁니다. 나오는 대출도 얼마 없는데 거기다가 금리도 높아? 이러면은 이제 차를 구매하려고 기다리셨던 분들이 더 이상 이제 차를 구매하지 않게 되고, 내가 지금 차를 운전하고 있으면은 차라리 지금 이 차를 조금 더 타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것 때문에 차량 판매량이 지속적으로 감소를 했고, 작년 십이월부터 일월, 이월 동안은 이제 거의 차량 거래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이거는 뭐 신차, 중고차 다 포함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량 거래가 없으니까 당연히 영업용 번호판이 달 일이 없어졌어요. 이것 때문에 다시 영업용 번호판이 금액이 어 조금씩 내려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개별과 임대 변천사는 어떻게 보면은 영업용 번호판의 그 큰 흐름과 같이 하고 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그 외부의 요인이 가격을 결정하는 데 크게 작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영업용 번호판 관련해 갖고 뭐 최근 동향이랑 그다음에 이제 변천사 이런 것들을 얘기를 드렸었는데, 어 지금부터는 개인적인 의견이 좀 많이 들어간다는 점, 요거를 이제 감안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향후 이제 그 번호판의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하고자 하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정부 대책이 지금 나오고 번호판을 중간에서 이제 해먹는 사람들을 아예 잡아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이것 때문에 지금 많이 혼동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내가 번호판을 개별 번호판을 사는 것이 옳은 건지, 아니면은 내가 법인에서 임대 번호판을 하는 것이 옳은 건지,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번호판은 없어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번호판을 다 없애고 다시 재발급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것 때문에 피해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뜻하지 않게 이것 때문에 사기를 치려고 하시는 분들도 늘어날 겁니다. 근데 정부에서 솔직히 이 모든 것들을 다 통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갖고 크게 변동은 안 되겠지만, 적어도 개별이나 임대 이 기본 개념 자체를 아예 싹 다 바꾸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중간중간에서 돈을 많이 발생시키는, 뭐 예를 들어 갖고 트레일러 임대 번호판이라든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이제 손보려고 정부에서 칼을 좀 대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후에 발생되는 요소 중에 하나인 안전운임제 혹은 이제 표준운임제, 이전까지는 안전운임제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지금 이후로부터는 이제 표준운임제로 바꿔갖고 시행을 한다고 하는데, 음, 사실 이 부분에서도 그 번호판의 금액에 조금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제가 지금 이 영향이 들어간다고 하는 차량들은 트레일러, 콘크리트를 운반하는 믹서, 뭐 요, 요런 차량들이 이제 한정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일 톤에서 이십오 톤 사이에 이 모든 차량들에 관련해 갖고 안전운임제나 표준운임제를 적용시키겠다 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 이유는 이제 그 모든 차들이 운반하는 짐이 동일하지도 않고 톤수가 똑같지도 않고 하물며 이제 운, 운전하는 거리도 다르고 그리고 운전하는 시간대도 다 다릅니다. 이 부분까지 고려하기에는 아직 그 안전운임제나 혹은 표준운임제의 방책이 부족하지 않나, 아니면은 이제 뭐 정말 큰 하나의 기둥을 딱 세워놓고 거기에 맞춰서 작업을 하지 않는 이상 사실 이 모든 화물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입맛을 맞추기란 쉽지 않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당분간 제가 뭐 눈 뜨고 있을 동안은 지금 이 번호판의 모습은 그대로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제 정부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오면서 사실 정말 속 시원한 정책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항상 이제 저도 모니터링을 하고 있지만, 음, 불만이 되는 요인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잘 취합을 해서 좀 더 효과적인 방향으로, 어, 정책을 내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좀 더, 어, 좋은 정보로 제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드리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그 지알맨 팀장 이형건이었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